자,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이번 시간부터는 바로 운영체제에서 사용하고 있는 몇 가지 명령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교재로는 14페이지가 되겠습니다. 네. 자, 먼저 첫 번째 윈도우의 명령 프롬프트, 그 다음에 도스 명령어. 자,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, 자, 알다시피 윈도우는 GUI 환경이었어요. 그렇죠? Graphic User Interface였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아이콘을 가지고 선택을 하게 되는데, 사실 이 윈도우도 기본적으로는 과거에서 사용해왔던 도스 명령어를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윈도우 프롬프트, 명령 프롬프트에서는 이와 같은 명령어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또 작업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사실 명령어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러죠? 네. 뭐 다 아시면 좋겠지만은, 네, 그래도 요 별표된 것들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또 제가 강조하는 것들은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. 출제되었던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. 자, 먼저 DIR. 네, DIR. 자, DIR 명령어. 자, DIR은 바로 디스크 안에 있는 모든 어떤 파일의 목록들을 쫙 보여주는 거예요. 네. 그래서 가장 많이 쓰는 명령어 중에 하나가 DIR이다. 네, 파일의 목록을 갖다가 확인할 수 있다. 네. 그 다음에 네, del, 네, del이라고 하는 게 있죠. Del은 어떠한 파일을 삭제할 때 쓰는 명령어입니다. 그래서 del하고 예를 들어서 파일 이름을 넣어주게 되면은 해당 파일을 삭제할 수가 있습니다. 그다음 카피, 네, 말 그대로 복사죠. 네, 그래서 파일을 갖다가 복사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타입, 네, 타입도 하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타입은 파일의 내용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 aaa.txt라고 하는 파일에 내가 무엇인가, 그러죠? 네, 작성을 했으면은 타입하고 그 파일 이름을 넣게 되면은 해당 파일의 내용을 갖다가 출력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렇게 번역된 건 힘들겠고요. 뭐 아무래도 텍스트 파일, txt라고 하는 이런 확장자가 붙은 이 텍스트 파일을 갖다가 위주로 우리가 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다. 네. 그 다음 rename, rename은 이름을 변경하는 겁니다. 이름만 변경하는 것이죠. 네. 그 다음에 md, 네. 자, md라는 것은 make directory에서 디렉토리를 생성할 때 쓰는 명령어가 되어 있고요. cd, 는 change directory, 디렉토리의 위치를 갖다가 이렇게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위치 변경. 그 다음에 rd, remove directory를 해가지고 디렉토리를 갖다가 삭제할 때 쓰는 명령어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move라고 하는 명령인데요. 네, 얘가 조금 중요합니다. 얘는 파일 이름도 변경하며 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move니까 이동이죠. 네, 파일을 다른 곳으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. 또 심지어 이동시키면서 파일의 이름도 같이 변경할 수 있죠. 그래서 파일의 이름도 변경하면서 갖다가 파일을 이동할 때 쓰이는 것이 move다.
그 다음 CLS, 바로 클리어 스크린에서 화면의 내용을 지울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포맷, 네, 포맷도 중요합니다. 자, 저희가 이 포맷이라는 것은 디스크에 이제 어떤 내용이 저장되어 있는데 저걸 갖다가 깔끔하게 지우고 싶어요. 예, 모든 게 지우는 것이 아니고 처음에 디스크를 갖다가 구입한 상태, 즉 트랙과 섹터를 갖다가 초기화 시켜주는, 그러죠? 네, 그런 명령어가 포맷이 되겠습니다. 디스크를 갖다가 트랙이나 섹터라는 이런 단위로 나누어서 초기화 시켜주는, 자, 그런 어떠한 명령어가 포맷이 있습니다.